나 슬픈 일 없는데 왜 눈물이 나는 거지? 반가! 반갑습니다. 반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음식은 짠! 비도 오고 날씨도 습하고 그래가지고 매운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내가 아직 안 먹어본 매운 음식이 뭐가 있나 검색을 한 결과 응급실 떡볶이 사망맛이라고 제가 아직 먹어보지 못한 매운맛이 존재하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맵길래 이름이 사망맛인지 먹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까요? 뿅! 과연 오늘의 운세는 삼, 이, 일, 뽕! 아, 좀 아쉬운데?
구독하기.
여기가 엽기 떡볶이랑 조금 다른 게 이 만두 퀄리티랑 계란찜 퀄리티가 좀 달라요. 우동에 들어갈 법한 재료들이 계란찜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고, 그 다음에 국물, 물이 좀 있어요. 자, 그럼 떡볶이는 어떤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먹고 진짜 사망할지 안 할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매웠으면 좋겠다. 좀 제발 날 만족시켰으면 좋겠다. 물만두 들어가 있고, 길다란 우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떡 들어가 있고, 양배추, 뭐야? 양배추 들어가 있고, 냄새는 약간 국물 닭발 냄새랑 가까워요. 와, 잠깐만, 나 쫄아서 그런 게 아니고, 오씨, 속 좀 이렇게 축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장난 아닌데? 오, 하나 먹었는데? 내 침샘을 자극시킨다고? 아, 되게 알싸하게 맵다. 약간 엽기 떡볶이랑은 좀 다른 매운맛인데 좀 뭔가 나를 막 때리는 느낌이 들어요. 아, 잠깐만, 매워서 먹는 게 아니고 계란찜이 궁금해서. 오, 계란찜 맛있다. 계란찜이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엽기 떡볶이 계란찜보단 낫다. 확실히 딱 매운맛이 그냥 매운맛이 있고 맛있게 땡기는 매운맛이 있는데 얘는 맛있게 땡기는 매운맛이에요. 제가 일부러 치즈 추가 안 했어요. 맵게 먹으려고. 아니, 나 왜 오뎅 많이 시켰는데 떡이 더 많은 거야? 이번엔 만두. 여기 만두가 꽉 찬 만두, 그냥 튀김 만두가 아니라 안에가 꽉 찬 만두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뭔 느낌인지 알죠? 어느 정도 매운맛이냐면 매운 거 그냥 좋아해요 이런 분도 못 먹을 맛. 쉽게 비유해서는 엽기 떡볶이 매운맛보다 매워요.
아, 어우, 땀나는데 해보자 이거지? 아, 아, 아. 스트레스가 제대로 풀린다. 아, 여기 비엔나도 들어있네요. 음? 뭐야? 떡이네? 비엔나가 아니라 떡이야. 비엔나가 아니에요. 말랑 말랑. 아, 아, 콧물 난다. 하나, 둘, 셋. 나 슬픈 일 없는데 왜 눈물이 나는 거지? 송주 블랙맨은 그냥 못 참을 정도로 매운맛인데 사망맛은 뒤질 것 같은데 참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계란찜 한번 먹을게요. 딱 이거를 먹을 줄 알면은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딱 그 정도 기준인 것 같아요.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 시도해보세요. 콧물이 너무 많이 난다. 잠깐만요. 매운데 이거 왜 붙였냐고요? 그냥 붙여봤어요. 힝. 이게 되게 약간 날 약 올리는 듯이 매운 것 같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맵고, 매운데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아이, 불편해. 내 사랑, 나의 러브, 나의 인생의 일부 주시콜. 내 사랑 마지막 만두. 국물 팍 담가서. 아... 입술이랑 닿으면 아파요. 그래서 먹을 때 그 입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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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나의 생명줄이 되어줘. 메추리알. 음. 와, 입술 완전 닭똥집이다.
아, 내 눈!
마지막 주스. 아. 자, 이렇게 응급실 사망맛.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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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이렇게 응급실 떡볶이 사망맛 먹어봤는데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알싸하게 맛있게 매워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먹거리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어, 화장실 가야겠다.